안녕하세요. 혹시 계단을 오르거나 장바구니 드는 게 예전 같지 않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왜 힘이 빠지는지, 그리고 더 강한 내일을 위해 우리 몸의 기둥인 근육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제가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답을 찾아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정말 소중해지는 내 근육, 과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만들고 또 지켜낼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먼저 많은 분들이 사실은 자신도 모르게 겪고 있는 이 문제, 바로 근감소증이 뭔지부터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감소증이라는 게요, 그냥 아, 힘이 좀 없네 하는 느낌 그 이상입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게 우리 건강 전반 그리고 독립적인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건 엄연한 임상적인 질환이에요. 연구 결과들을 보면 50세가 넘어가면서 매년, 정말 매년 근육량이 최대 2%까지 사라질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런데 10년이면 내 근육의 20%가 그냥 사라져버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수치죠. 그래서 병원에서는 단순히 근육의 양만 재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남성의 악력이 28kg 아래로 뚝 떨어지거나 저기 6m를 걷는데 6초 이상 걸리는 것처럼요. 실제 힘이나 신체 기능이 눈에 띄게 떨어졌는지를 보고 진단하는 거죠. 다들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운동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시잖아요. 하지만 한 69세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경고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좋다고 철석같이 믿는 일부 운동들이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유연성을 기르는데 아주 부드럽고 좋은 운동으로 널리 알려진 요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뒤로 젖히거나 옆으로 비트는 자세들 있죠? 이런 특정 자세들은요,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질환을 실제로 더 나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브라 자세처럼 허리를 무리하게 꺾기보다는요, 차라리 벽에 기대서 상체를 쭉 펴주거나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하나씩 가슴 쪽으로 당겨주는 동작처럼요, 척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관절 아픈 분들에게 정말 자주 추천되는 운동, 바로 수영입니다. 과연 수영은 완벽한 운동일까요? 물론 물의 부력이 관절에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모든 영법이 다 안전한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평영의 그 개구리 발차기, 이게 무릎 연골을 손상시킬 수 있고요.
자유형할 때 계속 팔을 돌리는 동작은 어깨 회전근개를 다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문가는 굳이 영법에 집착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차라리 반복적인 부담이 없는 물속 걷기나 균형 잡기 같은 활동에 집중해서 수중 운동의 이점만 안전하게 쏙쏙 챙기는 게 좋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헬스장은 어떨까요? 운동기구는 당연히 안전하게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안타깝게도 기계는 내 몸 상태를 전혀 몰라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게를 너무 높게 설정하거나 자세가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오히려 무릎 연골이 손상되는 것 같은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흔한 함정들을 피해서 안전하게 그리고 또 현명하게 근육을 만드는 올바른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시작은 바로 맨몸 스쿼트입니다. 이 동작 하나만 제대로 해도 하체 근육을 정말 안전하게 키울 수 있거든요. 자, 거울 앞에 서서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요. 마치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듯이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꼭 주의해야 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저항성 운동이랑 균형 운동을 함께 하는 겁니다. 스쿼트 말고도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를 한다거나 의자를 잡고 한 발로 서서 버티는 것만으로도요, 근육을 효과적으로 자극하고 넘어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운동은 전투의 절반일 뿐입니다. 근육 성장을 위한 진짜 재료, 그 벽돌은 바로 우리가 먹는 것에서 나오니까요. 전문가들은 근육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체중 1kg당 최소 1.2g의 단백질을 먹으라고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 체중이 60kg이라면 매일 72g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오죠. 이게 생각보다 꽤 많은 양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한 종류에만 치우치지 않는 겁니다. 지방이 적은 고기나 계란 같은 동물성 단백질도 물론 좋고요. 여기에 두부나 콩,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섞어서 섭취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결국 근육을 위한 식단은 단순히 단백질만 챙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특히 생선이나 씨앗에 많은 오메가3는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요. 또 건강한 탄수화물은 우리 다 운동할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단백질 보충제, 물론 도움이 될 수는 있죠. 하지만 여러 연구에서 명백히 밝혀졌습니다. 저항성 운동이라는 자극이 없으면 거의 효과가 없다는 사실이요. 이게 무슨 마법의 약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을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계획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근육 관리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과연 언제일까요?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오늘, 지금 당장입니다. 오늘 식사에 계란 하나를 추가하거나 잠들기 전에 스쿼트 10번을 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의 더 강한 미래를 위한 첫걸음, 오늘 무엇으로 시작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조언부터 영양학 연구, 또 여러 건강 정보들인데요. 이걸 바탕으로 노년기에 정말 필요한 식습관, 그리고 운동법은 뭘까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냥 뭐 운동하세요, 잘 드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말고요. 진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좋은지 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답을 찾아보는 거죠.
그렇죠. 특히 요즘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요. 또 부모님 건강 때문에 정보 찾으시는 분들께 오늘 저희 얘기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노년기 건강하면 딱 떠오르는 좀 핵심적인 개념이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바로 근감소증이라는 건데요. 영어로는 사코페니아라고 부르죠. 이게 뭐 나이 들면 당연히 근육 줄어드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단순히 힘 좀 약해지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냥 힘만 빠지는 게 아니군요.
네, 근감소증은 근육 양 자체도 줄지만 근력이나 아니면 뭐 일상생활 수행 능력 있잖아요. 이런 게 눈에 띄게 확 떨어지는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건강 전반이랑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이 꽤 큽니다.
그렇군요. 저도 자료 보니까 근육 줄어드는 속도가 어우, 장난 아니더라고요. 30세 넘어서부터 줄기 시작해서 50세 이후엔 매년 1, 2%씩, 그러다가 80세쯤 되면 젊을 때 절반까지도 줄 수 있다고요. 정말 팔다리 가늘어지는 것 그 이상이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래서 진단할 때도 그냥 근육량만 재는 게 아니고요. 뭐 특수 체성분 검사 같은 걸로 근육량 보고 악력 같은 근력도 재고요. 또 뭐 얼마나 빨리 걷는지, 의자에서 잘 일어나는지 이런 신체 기능까지 다 평가를 하죠.
아하.
네, 단순히 근육량만 줄어든 게 아니라 힘도 약해지고 몸 쓰는 것 자체가 예전 같지 않을 때, 그럴 때 이제 근감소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병뚜껑 따기 힘들어진다거나 장 봐온 거 들기 어렵다거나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계단 오르기도 힘들고 그런 일상적인 활동들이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근육이 그렇게 줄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 건가요? 단순히 힘만 약해지는 게 아니라면서요.
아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일단 넘어지기 쉽고요. 넘어지면 또 뼈 부러지기 쉽죠. 낙상, 골절 위험이 확 올라갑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뼈를 잘 지탱 못 해주니까 골다공증도 심해지기 쉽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면역세포 만드는 데도 근육이 관여를 하거든요. 그래서 면역력 떨어지는 거랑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면역력까지요?
네. 또 중요한 게 근육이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엄청 많이 쓰는 기관이에요. 근데 이게 줄어드니까 똑같이 먹어도 살은 더 찌기 쉽고 혈당 조절도 잘 안 돼서 당뇨병 위험도 커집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죠. 그게 높아지는 거예요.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어떤 연구 보니까 사망률하고도 관련이 있고 미국에선 아예 질병으로 본다면서요?
네, 맞아요. 미국에서는 질병 코드가 따로 부여돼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육을 지키는 게 뭐 보기 좋은 몸 만들고 이런 걸 넘어서서요. 건강하게 또 독립적으로 노후를 보내기 위한 정말 필수 조건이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노년기에는 어떻게 하느냐가 진짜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자칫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네. 흔히 뭐 어르신들 하기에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운동 중에도 조심해야 할 게 분명 있어요. 예를 들어 요가나 스트레칭 있잖아요. 부드러우니까 괜찮겠지 싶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아, 요가도요?
네, 특히 허리를 너무 뒤로 확 젖힌다거나 앞으로 깊숙이 숙이는 동작들, 뭐 고양이 자세, 코브라 자세 이런 거요. 이런 건 디스크나 협착증 있는 분들한테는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저런.
실제로 68살 기영 할머니 가명 같은 경우는 요가 하시다가 디스크가 더 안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핵심은 막 유연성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척추는 좀 자연스럽게 펴고 척추 중립, 코어 근육 강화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통증 느껴지면 바로 멈춰야 하고요.
당연하죠. 통증은 무조건 신호입니다. 그럼 관절 부담 적다고 해서 많이들 하시는 수영은 좀 어떤가요? 이것도 좀 주의할 게 있을까요?
수영 자체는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는 참 좋은 운동인데요. 근데 이것도 어떤 영법이냐에 따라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평형 발차기 있잖아요. 그건 무릎 관절을 좀 돌리는 힘이 들어가서 부담이 될 수 있고요. 자유형이나 접영처럼 팔을 머리 위로 계속 크게 돌리는 거, 이건 어깨 힘줄, 그 회전근개라고 하죠. 거기를 좀 자극할 수 있어요.
아, 어깨요.
네. 그래서 70살 이성호 어르신 가명처럼 무릎 안 좋아서 수영 시작했다가 어깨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럼 수영 대신 물에서 하기 좋은 운동? 뭐 그런 건 없을까요? 아, 왜 없겠습니까? 물속에서 걷는 거, 아쿠아 워킹이라고 하죠. 이게 아주 좋습니다. 관절 부담은 거의 없으면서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고 하체 근력도 키울 수 있거든요.
오, 좋네요.
네, 물속에서 하는 스트레칭이나 균형 잡기 운동 같은 것도 코어 근육 강화하고 또 넘어지는 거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하체 근력 운동하려고 헬스장 다니시는 분들도 꽤 계신데 기구 운동은 좀 괜찮나요?
이것도 무작정 막 쓰면 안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다리 쭉 펴는 운동기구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하죠. 그거는 무릎 앞쪽 뼈, 슬개골에 압력을 좀 많이 줄 수 있고요.
아,
또 다리로 미는 거, 레그 프레스. 이것도 너무 깊게 앉거나 무게를 너무 무겁게 하면 무릎 연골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66 박동철 어르신 가명 같은 경우도 기구 잘못 쓰시다가 연골 연화증 진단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중요한 건 무게 욕심 내지 말고 정확한 자세로 근육에 자극이 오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잘하는 분이나 전문가한테 좀 배우는 게 안전하죠. 오히려 그냥 맨몸 스쿼트처럼 자기 체중 이용하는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 거울 보면서 자세 딱 잡고요.
네네.
아니면 그 스텝 박스라고 계단처럼 생긴 거 오르내리는 운동도 균형 감각이랑 하체 근력에 아주 좋습니다.
제일 흔하게 하는 운동이 걷기인데 이것도 뭐 시간대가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특히 이른 새벽에 딱 일어나서 공복에 운동하는 건 이건 좀 주의해야 합니다. 밤새 몸이 좀 굳어 있고 혈압 변동도 클 수 있어서 심장이나 혈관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아, 새벽 운동이 위험할 수도 있군요.
네, 실제로 69 박수길 어르신 가명 사례처럼 새벽 운동하다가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너무 늦은 밤 운동도 잠자는 데 방해되고 또 어두우니까 넘어질 위험도 있고요.
그럼 언제 걷는 게 제일 좋을까요?
비교적 몸이 좀 깨어 있고 햇볕도 좀 쬐 수 있는 시간대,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 사이 정도가 괜찮습니다. 햇볕 쬐면 비타민 D 만드는 데도 좋잖아요.
아, 그렇죠. 비타민 D.
그리고 밥 먹고 1시간쯤 뒤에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걷는 거. 이것도 혈당 조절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뭐 한 번에 막 몇 시간씩 걷는 것보다 꾸준히 규칙적으로 걷는 게 훨씬 중요해요.
흥미롭네요. 그리고 그 복식 호흡이요. 이것도 다 좋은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건 아니라고요.
네, 이것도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요. 배나 횡격막 근육이 약한 분들은 억지로 배를 막 부풀리려고 하면 오히려 숨이 차거나 어지러울 수 있어요. 과호흡이죠. 74 이영숙 할머니 가명 경우처럼요.
아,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숨 쉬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굳이 연습한다면 코로 한 3초 정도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한 5초 정도 길게 내쉬는 거. 이게 몸을 좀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집안일이요. 이것도 막 움직이니까 운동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활동량이 있는 건 맞는데요. 운동하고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 집안일은 보통 허리를 계속 구부린다거나 무릎을 꿇고 앉는다거나 특정 자세를 반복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척추나 관절에는 오히려 부담을 줄 수가 있어요. 69 최미숙 할머니처럼 집안일 하다가 허리 아파서 병원 갔더니 디스크가 튀어나왔더라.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아이고, 저런.
그래서 한 30분 이상 같은 자세로 계속 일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좀 쉬면서 스트레칭, 뭐 허리 펴기 같은 거 해주시는 게 좋고요.
빨래 갤 때도 바닥에 앉지 말고 의자에 앉아서 한다든지 자세를 좀 바꾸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집안일은 집안일이고 그거 말고 따로 시간을 내서 균형 잡힌 운동을 꼭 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들어보니까 정말 운동 하나도 그냥 하면 안 되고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네요. 그럼 노년기 운동 핵심 원칙을 좀 정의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근육 만들고 지키려면 저항성 운동, 그러니까 근력 운동이 필수입니다. 뭐 헬스장 꼭 안 가도 돼요. 맨몸 스쿼트나 벽 짚고 푸시업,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까치발 들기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네.
둘째는 심폐기능 위한 유산소 운동을 같이 해줘야 하고요. 걷기나 아쿠아로빅, 실내 자전거 같은 거요. 셋째는 넘어지지 않게 균형 운동도 중요합니다. 한 발로 서기나 옆으로 걷기 같은 거요. 특히 우리 몸 중심 잡아주는 엉덩이, 허벅지, 허리 근육 이쪽 강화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네. 요약하면 결국 내 몸 상태에 잘 맞는 운동을 골라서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그리고 안전하게 하는 거, 이게 핵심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운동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 운동만큼 중요한 영양 얘기로 넘어가 봐야겠죠. 운동으로 근육에 자극을 딱 줬으면 이제 재료를 잘 넣어줘야 근육이 만들어질 테니까요.
아, 맞습니다. 정확해요. 특히 단백질 섭취, 이게 근육을 지키고 만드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이 근육만 만드는 게 아니라 면역항체나 호르몬, 효소 이런 거 만들 때도 꼭 필요하고요. 뼈 건강이나 상처 회복에도 중요해요.
근데 노년층은 젊은 사람들보다 단백질이 더 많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근육 만드는 효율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더 드셔야 해요. 보통 체중 1kg당 1.0g에서 1.2g 정도를 권장하고요. 근감소증 예방이나 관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1.5g까지도 권장합니다.
1kg당 1.0에서 1.2g. 예를 들어 몸무게가 60kg이면 하루에 60에서 72g 정도는 먹어야 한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많게는 90g까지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은 양이라서 실제로는 권장량보다 훨씬 적게 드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요.
60에서 72g이면 어느 정도 양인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아, 그렇죠. 쉽게 예를 들면 달걀 한 개에 단백질이 한 8g 정도 들어있고요. 손바닥만한 살코기나 생선 한 100g 정도에 20g 정도요. 두부 한 모 300g에는 한 24g, 우유 한 컵 200ml에는 한 7g 정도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이걸 하루 3끼 식사하고 중간에 간식으로 좀 나눠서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한 끼에 막 몰아서 먹는 것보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 반쪽 정도 크기 고기나 생선, 아니면 달걀 한두 개, 두부 4분의 1모 정도? 이 정도는 꼭 챙겨 드시려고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떤 종류의 단백질을 먹는 게 좋을까요? 뭐 동물성, 식물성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살코기나 생선, 달걀, 우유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다 들어있고 흡수도 잘 되죠. 근데 이제 포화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좀 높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네.
반대로 콩이나 두부, 렌틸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섬유질이나 다른 좋은 영양소도 많고 한데 특정 필수 아미노산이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어느 한쪽만 드시기보다는 동물성이랑 식물성 단백질 식품을 골고루 균형 있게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즘 보면 단백질 보충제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나오던데 이건 좀 도움이 될까요?
식사로 단백질 충분히 챙겨 드시기 어려울 때는 보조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보충제만 먹는다고 근육이 막 저절로 생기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운동이랑 같이 해야 하는군요.
네, 반드시 근력 운동이랑 같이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운동 없이 단백질 보충만 한 걸로는 근력 개선 효과가 거의 없거나 미미하다고 나와요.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콩팥, 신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고요. 체중이 늘거나 심지어 기분이 안 좋아지거나 수명이 짧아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건 동물 실험 결과긴 하지만요.
아, 과유불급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특정 아미노산만 막 강조하는 제품보다는 좀 균형 잡힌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고 드시기 전에 전문가랑 한번 상의해 보시는 걸 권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단백질 말고 또 신경 써서 챙겨야 할 영양소가 있을까요?
아, 그럼요. 운동할 때 힘을 내고 또 근육 만드는 걸 돕는 건강한 탄수화물도 중요해요. 흰밥이나 빵, 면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말고요. 통곡물, 잡곡밥, 고구마, 과일, 채소 이런 거요.
네.
그리고 건강한 지방도 필요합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 같은 거요. 이게 염증을 줄여줘서 근육통 줄이고 근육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 들기름 같은 데 많죠.
아, 그리고 비타민 D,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뼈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근육에도 중요하다면서요?
네, 맞아요. 비타민 D가 근육 단백질 합성도 돕고 근력 향상에도 기여를 합니다. 햇볕 쬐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부족하면 비타민 D 많은 식품, 뭐 표고버섯이나 달걀 노른자 같은 거 챙겨 드시거나 보충제를 고려해 볼 수도 있죠. 칼슘 흡수에도 꼭 필요하고요.
그렇군요.
그 외에도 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골고루 잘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물.
물 충분히 드시는 거, 하루 4, 5잔 이상이랑 나트륨 줄이는 거, 젓갈, 장아찌 같은 짠 음식 피하기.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식단 관련해서 어르신들이 흔히 겪는 어려움이나 아니면 좀 잘못 알고 계신 부분 이런 것도 있을까요? 예를 들면 치아가 안 좋으셔서 잘 못 드신다거나 그런 거요.
아, 맞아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치아가 안 좋거나 씹는 게 힘드시면 자연스럽게 그냥 부드러운 것만 찾게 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고기나 채소 같은 건 잘 안 드시게 되고 영양 불균형이 오기 쉬워요.
네, 그렇죠.
이럴 때는 음식을 좀 잘게 다지거나 아니면 믹서에 갈아서 부드럽게 만들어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질긴 고기 대신에 부드러운 흰살 생선이나 두부, 달걀찜 같은 걸로 드시고 채소도 푹 익혀서 부드럽게 드시면 좋죠. 바나나나 잘 익은 복숭아, 찐 호박 이런 것도 좋고요. 중요한 건 어떻게든 씹기 편한 형태로 바꿔서라도 단백질이랑 다른 필수 영양소들을 꼭 챙겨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혼자 사시거나 해서 식사 준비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요즘 간편식이나 고령친화 식품 이런 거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네요.
네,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영양 표시 꼭 확인하셔서 나트륨은 좀 적고 단백질은 많은 걸로 고르시는 게 좋고요. 거기에다가 신선한 채소나 과일 좀 곁들여 드시면 더 완벽한 식사가 될 수 있겠죠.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몸에 좋다는 슈퍼푸드, 뭐 한두 가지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죠. 뭐 보양식 같은 삼계탕도 너무 자주 먹으면 고칼로리 고지방일 수 있더라고요.
맞아요. 옛날이랑 다르게 요즘은 영양 부족보다는 과잉을 걱정해야 할 때니까요. 뭐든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정말 노년기의 건강에 대해 알찬 정보들을 많이 나눈 것 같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결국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내 몸의 변화, 특히 근육이 줄어드는 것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어야 하고요. 내 몸에 맞는 운동을 다치지 않게 꾸준히 실천하면서 근육의 재료가 되는 단백질, 이걸 포함해서 영양을 균형 있게 잘 챙겨 먹는 것. 이게 핵심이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건강 습관 만드시는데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막 거창하게 계획 세우기보다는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상에 두부 반찬 하나 더 올린다거나 TV 보다가 잠깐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이라도 몇 번 해본다거나 이런 거요.
좋네요. 작은 실천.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주로 노화 때문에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초점을 맞췄잖아요.
근데 자료들을 보니까 노년기에도 적극적으로 노력하면 근력이나 신체 기능을 이전보다 더 좋게 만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단순히 노화 속도를 늦추는 걸 넘어서서요. 어쩌면 이전보다 더 활기차고 건강한 상태를 새롭게 만들어갈 수도 있다. 뭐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인 거죠.
네. 어쩌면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현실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오늘 그런 나를 위해서 내가 지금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첫걸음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